부정선거 외면하고 윤석열에 줄 서면 자유민주가 수호된다는 조갑제씨의 궤변 세계.
조갑제 씨는 자유민주주의를 일초의 순간이라도 알았던 적이 없었던 분 같다. 이렇게 조갑제 씨를 비난하려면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원본을 전제로 하는 것이어야 할 것이다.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는 서독 기본법의 용어다. 그리고 히틀러 시대를 견뎌내고 동시에 스탈린주의의 체험을 담은 용어다. 도대체 한 명의 개인은 아무리 반복에 반복하며 복사 붙이기에도 다수의 자각을 끌어낼 수 없다면 속수무책인 것이다. 나는 서독기본법 용어로서 헌법재판소 판례로 수용하고 법학 논문에 수없이 나온 자유민주 용어를 반복했다. 국가로든 지도자로든 정당으로든 모든 형태의 권력 집중을 부정한다는 것이 자유민주주의의 기본이다. 그러나 딥스테이트들이 한국의 신종교인들을 빨아주면서 지도자 중심의 권력 집중이 뭐 어때? 하고 가볍게 씹어드심의 반복이다. 자유민주주의를 이해하려면 유럽의 종교인 기독교뿐만 아니라 그와 연관되는 각종 자유주의 철학사상서에 대한 교양이 필요하다. 뒤집어 말하면 신종교 무당신앙을 이해할 때 필요한 중국 사상사에 대한 지식과는 거리를 두어야 할 합리적 이유가 있다. 자유민주주의는 아시아적 전제주의의 두 양면인 볼셰비즘과 파시즘을 하지 않겠다는 것이니까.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는 궁극적으로 군사정권 용어다. 그때 나타났다. 그런데도 사실은 군사정권과는 하등의 상관이 없는 용어다. 군사정권 때 신종교인들이 국가 중심의 충군애국 구조를 설계했다. 이게 각종 권위주의로 나타나는 계기가 됐다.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는 스탈린 볼셰비즘과 히틀러 파시즘 체제 어디로도 가지 않겠다는 결단을 담은 표현인데 중공 스타일의 볼셰비즘으로 치우쳐지는 양상이 나타나고 있다. 그것은 왜 그러할까? 군사정권 국정교육에서 연일 모든 매스미디어가 일 인 통치자 중심의 권력 집중을 표했다면 지금은 민간에서 정부의 지원을 받는 변형관변단체로서 시민단체들이 조선시대 노론 일당 독재에 상응하는 식의 권력 독점을 표한다. 왕의 권력 집중 이미지 대신에 조선 왕조의 송시열 중심의 권력 집중과 그 연장선 논리로 나아간다. 충군애국 애국심의 상상세계에 젖은 이들에겐 애국심은 당위형이다. 그러나 좌파들에 의해서 그런 이념체계가 봉건전제주의를 정당화하는 이념체계라는 이야기를 들었다. 상상세계를 벗어나면 바로 그러한 모습이 나타난다. 좌파 독재의 민주통일이란 상상세계가 문제가 된다. 통일이란 이름하에 당파의 신성화로서 민주화가 나타난다. 자유민주주의가 엄격히 부정하는 정당의 우상화 논리로 나타난 것이다. 구십 년대생들은 모른다. 구십 년대에 대학가를 보낸 우파 대학생들이 얼마나 피맺힌 목소리로 아파한 것인지.
왜 민주화를 부정하면 안 되는데? 민주화라는 표현이 데모크라시의 의미를 넘어서서 표현과 다른 실제의 의미로서 전라도 귀족 씨족주의의 의미를 느꼈다. 박근혜 정부 때 전효성의 일베 어법 방송 타기가 나타났다. 이 부분은 영남 신종교 노인들이 일관되게 무시하지만 사십 오십 대가 피눈물 흘리며 아파했던 주제다. 민주화가 전라도 좌익 귀족 씨족 신앙과 동일시는 보편 명제라고 한 번도 한순간도 국민에게 동의받지 않았다. 그런 동일성 의미로 통하는 모든 표현은 사기다. 국민 취소권 대상이다. 조선시대의 군자당 개념에서 곧 공산당의 개념이 나온 것이다. 당성당 파성 개념이 중국 문명화에서 오랑캐 척결 개념과 연결된다. 북한은 김일성 왕조다. 김일성 군자당만 존재한다. 나머지는 요덕수용소다. 천구백구십 년대 한중수교가 있었다. 중공은 당시부터 지금까지 모택동 사상은 전하지 않고 그것을 뺀 나머지 사상만 전한다고 했다. 중공 사람들은 약속을 잘 지켰다. 그런데 왜 잘못됐을까? 모택동 사상이 중공 유교의 집대성한 산물로 나타난 것이다. 모택동을 뺀 나머지 중국 사상에 모택동스럽게 해석된 체계가 가득 찼던 것이다. 단재 신채호 선생과 모택동의 거리가 알고 보면 그리 먼 거리가 아니었다. 김대중 때나 문주양 때나 경희대학이 잘 나간다. 경희대학이 단재 선생 인맥이 세운 학교라고 한다. 그들은 요소 요소에 파고들면서 지난 삼십 년 가까이 모든 영역에 신종교인이 파고들었다. 박근혜 탄핵 때는 조선시대 정변 느낌이 난다. 서구법으로는 쿠데타임은 명백하다. 그런데 좌파 쪽으로 보면 촛불 민중이 하나의 당성 당파성의 역할을 하는 것이다. 지금도 박쥐나 문주양이나 촛불 민중 이야기하면서 거기에 무조건 복종해야 하는 당으로서 이야기한다. 우파가 미국 공화당과 교류를 한다고 해도 더 이상 사십에서 오십 세대는 군사정권 우파가 아니다. 미국 민주당에 대해서도 조갑제 씨보다 훨씬 잘 아는 이들의 선택인 것이다. 미국 민주주의에 있어서 닥친 문제가 있다. Deep state 기독교는 성부 하나님보다 성자 하나님으로서 예수의 지위를 강조하는 경향이 있다. 미국 남부 기독교가 메이첸과 존 맥아더 목사 같은 성향을 띈다. 세상성과 분리가 된 기독교 신앙을 강조한다. 반면에 미국의 북부 기독교는 헬라 인본주의를 강조하는 차원으로서 세상성을 강조한다. 문제는 그들에게 성부 하나님의 강조가 곧 자유주의 침해를 하는 정부의 공룡화로 이어지기 쉽다는 것이다. 개인의 재산권을 침해하는 한국 좌파가 수입하는 모든 이론의 공통점은 동구권에서 성부 하나님을 강조하는 동구권 기독교 성향이며 그 영향권에서 전제주의를 강조한다. 군사 독재 시절의 봉건전제주의와는 다른 양식으로 유럽적인 봉건전제주의로 쉽게 빠진다는 이야기다.
한국 좌파는 맹자 사회주의를 주장하면서 그것을 동구권 기독교인 척 논하며 그런 의미에서 종부세 등 세금 폭탄 정치가 있다. 이는 뒤집어서 국제예수사기단 문제를 국제의제화하면 깨지는 부분이다. Deep state 성향의 언론이 헌법이 보장한 개인의 권리를 보장하지 않는다. 유럽적인 군주신론과 그에 기반한 봉건전제주의적인 팀플레이가 나타나고 있다. 자유주의가 침해되고 있다. 일관된 미국 우파의 목소리다. 유불선이 섞인 신종교는 결국은 유교 대동원리에 입각한다. 전라도 대승불교 원불교의 홍석현의 공식은 북한의 종속적인 전라도 좌파의 유교 의리론이 근저에 있다. 이런 것인데 국제사회에서 동구권 기독교 인양 사기를 쳐왔다. 동구권 기독교가 괜찮나? 사실 러시아 볼셰비키 혁명 자체가 동구권 기독교의 모든 집약의 산물이다. 동구권 기독교 안에 담긴 황제신앙이 소련 공산당을 만들었다. 고대 중국 사회에서의 군주신앙이자 영웅신앙이 곧 중국 공산당을 만든다. 각 개인에게 동등한 권리를 허락하는 진리가 있고 그러한 법이 있다. 아시아적 군주제는 그런 법을 잠식한다. 조갑제 씨는 문주양과 윤석열에서 이황이 의희냐, 이율곡이 의희냐 말하자면 이 짓거리를 하고 있다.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따르는 모든 기본권 문제를 이해 자체를 못하는 것이다. 법조인들의 유료 사이트인 로엔비를 찾아보면 주석서 등의 법철학이 깔린다. 그 이해는 기존의 자유주의 교양과 연결된다. 조갑제 씨뿐만 아니라 고성국 씨도 연일 똑같은 일을 한다. 신종교인들의 중화민족적 진리관 안에 서양 개념을 덧입히는 것으로 모든 사회 시스템이 적법하게 잘 돌아간다고 믿는다. 그러나 나타나는 모든 현상은 법의 총체적인 붕괴다. 기존의 법을 제어할 규범이 결여되고 있다. 규범 결여된 빈 공간을 안땡땡 같은 정치 건달의 땜빵이 자리한다. 결국 자유민주주의는 유럽의 시스템이고 유럽의 신앙인 기독교 진리관으로서 어디에 줄 서느냐와는 정반대의 공식으로 돌아섬을 말한다. 그러면 왜 그 시스템을 택했나? 중국형 신분노예제에서 의리였던 사람들에겐 당연하고 갑에겐 당연한 것은 아니다. 군사정권의 국가주의가 재앙이었다며 무정부 사회주의를 내세우고 그 기준에 대동을 내세우나 중국 사상사를 읽어본 사람이면 누구나 안다. 공산당 일당 독재가 곧 대동신앙으로 정당화된다는 사실을. 대동신앙을 어떻게든 끼워넣고 자유민주 수호한다고 하는데 나팔부는 이익 수혜자는 박지원이다. 지난 이십칠 년간 우파는 조갑제 씨에게 속아왔다고밖에 볼 수 없다. 그의 사이트에서 검색어 자유민주라고 쳐서 나오는 모든 결과물은 곧 조갑제 씨가 자유민주주의를 한순간도 알았던 적이 없다고 보는 근거다.
히틀러 파시즘 체제도 결국 경제난국을 극복하자는 현실주의가 자유민주 원칙을 눈 감는 데에서 나타났다. 미국은 연준이 엠엠티로 호주머니에 돈 질러준다니까 부정선거를 눈 감아버린다. 일베에서 신종교 무당신앙인들이 자주 쓰는 논리로 고대 중국에서 판 바뀌면 다 줄 서야 한다는 압박. 그게 바로 공산 독재의 당 독재 윽박지르기 아니면 뭐란 말인가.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둘러싸고 한국의 자산버블이 처절하게 붕괴하는 것도 당연히 선이다. 모든 형태의 대동신앙으로부터의 탈출이 자유민주주의 수호에는 기본이다. 요순시대가 미래에 도래한다는 후천개벽 담론은 가장 자유민주주의 수호에서 독극물이었다. 자기는 안 그렇다고 해도 자기가 형성한 문화가 신종교 종북 좌파의 바탕이 된다. 김대중과 노무현은 참여주의로 자기 앞에 줄 서기를 강조한다. 그것을 고스란히 뒤집어 윤석열에 줄 서고 참여한다. 다 틀렸다. 조갑제 씨의 이십칠 년 우파 논객 역사 전체가 다 틀렸다. 군사정권 시절에 어떤 목사님은 이런 표현을 남겼다. 일제시대는 나라가 없어서 힘들고 육이오 때는 안보가 없어서 힘들고 가난의 시대는 가난해서 힘들고 자 국가에 협력하세. 이제는 이 표현은 이렇게 바뀌는 것이 적절하다고 생각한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요한복음 십오 시 이십이 분 다시 십사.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에 공정하고 이웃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삶이 질서가 되는 사회가 자유민주다. 미국 민주당 선거요원이 부정투표지를 꺼내서 자의적으로 했다. 그리고 덮으려 한다. 미국 민주당도 기독교인일 텐데 미국 공화당은 이웃이 아닌가? 동시에 우파 국민의 이웃인 박근혜 문제도 잊을 수 없고 잊어서도 안 되는 문제다. 신종교 귀족 홍석현이 배제할 사람 배제됐네 만족해도 억울하게 낙방한 정치인들도 이웃이다. 그런 이웃 위함이 곧 자유민주주의다. 자유시장 원리는 계약자유 원칙에 의하고 그 계약 원칙은 민법에 있고 민법은 신의 성실원칙이다. 신종교 무당신앙의 씨족주의는 신의 성실원칙을 그냥 씹어먹는다. 미국의 Black Lives Matters의 인종주의가 그냥 씹어드셨다. 예수 계명을. 동시에 전라도 좌파는 우파에게 요구했던 모든 게 있다. 그것을 그들이 할 의무도 동시에 진다. 하나도 안 한다. 하나도 안 하면서 이젠 중공사상사의 유불선 종합꾸러미로 복종을 강요한다. 류근일 논설위원 같은 식으로는 그들의 논리에 그냥 팍팍 말린다. 모택동 일당 독재와 연결될 수 있는 유불선 종합의 대동세계, 이는 시진핑의 대동사회 슬로건과 유사한 문주양의 포용국가와 맞물린다. 이런 취지로 일베 전효성 문제가 있었다. 한 번도 동의받지 않고 당 독재 개념으로 국민의 억지 동의를 받아왔는데 국민 취소권 영역이다.
조갑제 씨의 글은 늘 대부분 우파판 원불교 대동사회 코드다. 그 안에 바로 박지원, 문주양 해찬들식의 당, 독재 개념이 나온다. 고성국 씨나 류근일 논설위원 같은 칠십 대 저학력 독자들 위주로 가면 모든 게 왜곡된다. 국민도 작게 하고 국가도 작게 하고 관료와 정치인만 크게 하여 온갖 부패를 막지 못하게 하는 욕망의 문제가 나온 근본적 원인은 서로 더불어 사는 시민사회를 견뎌낼 만큼 한국 귀족이 작아지려는 의도가 없었던 것이다. 득표 행위의 교회를 이용하려 했고 그 정신은 외면한 것이다.
한 줄 요약, 단언컨대 자유민주주의는 줄서기가 아니다. 시장경제 지향적인 양심의 복종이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